군주가 22년간 이어온 힘은 꾸준히 돌아오는 복귀 유저들 덕분입니다. 도대체 왜? 무엇이 이들을 다시 군주로 부르는지 그 매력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시간의 구애를 덜 받습니다. 군주는 20대에서 40대의 바쁜 직장인, 유아기 부모층이 주로 즐기며 언제든 사냥을 멈출 수 있어 짧은 시간에도 부담 없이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두 번째, 적당한 과금. 군주는 무과금으로는 다소 어려운 편이지만 다른 게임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은 비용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군주샵에서 약 10만원만 충전해도 기본적인 장비를 갖추고 소소하게 즐길 수 있으며 최상위 장비 역시 실제 가치로 1천만원 안팎 수준으로 타 게임 대비 부담이 낮은 편입니다. 세 번째, 잘 발달된 커뮤니티. 대부분의 복귀 유저들은 과거의 즐거운 추억과 군주 특유의 따뜻한 커뮤니티 문화 때문에 다시 찾아옵니다. 바쁜 직장인들도 온라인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며 일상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집, 회사, 집을 반복하는 삶 속에서 군주는 작은 만남의 광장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마지막, 무지성 욕설이 없는 선비 게임. 군주는 욕설, 분쟁에 즉시 제재가 가해지는 선비 게임으로 유저들 간에도 매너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스트레스가 적어 힐링하고 싶으면 군주를 해라 라는 말이 나올 만큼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런 이유로 군주는 한 번 떠나도 다시 생각나는 매력적인 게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복귀 유저뿐 아니라 군주의 분위기와 장점을 느껴보고 싶은 신규 유저들도 주저하지 말고 시작해보세요.